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겠지만 관세 이야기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간밤에 이제 자동차에 대해서 25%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네.
이 부분 좀 살펴보면은 사실 이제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는 예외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미국에서 생산되지 않는 모든 자동차에 25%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발효는 4월 2일에 시행이 될 예정인데요. 이제 상호관세 부과가 한 6일 정도 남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난 월요일에 좀 발언을 했던 부분을 살펴보면 사실 이제 자동차라던가 뭐 의약품, 반도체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인 시기를 좀 얘기를 하지 않고 뭐 이른 시기에 이야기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장은 사실은 4월 2일에 좀 부과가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좀 더 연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졌던 모습인데
연기를 기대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땡긴 거죠.
그쵸. 오히려 더 빠르게 발표를 해버렸죠.
그렇죠.
물론 시행하는 그 시기는 좀 비슷하겠지만 어쨌든 발표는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됐던 모습이고요.
네.
그래서 시장의 기대에는 좀 미치지 못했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트루스 소셜에 또 사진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더 확대를 해봤는데요.
네.
이제 미국에 투자하는 아니면 미국의 생산기지를 다시 옮기는 이 자동차 기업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네.
어제 전달해 드렸던 대로 현대자동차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네. 네.
210억 달러 정도 규모를 미국에 다시 투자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사실 이제 자동차, 완성차 기업들 전반적으로 주가가 좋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언급은 있었습니다.
네.
뭐 스텔란티스라던가 폭스바겐, 뭐 혼다, 닛산, 그리고 롤스로이스 이런 기업들이 생산기지를 좀 이전을 하거나 미국에 투자하겠다라고 이야기했던 부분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면서 올렸던 모습 확인이 됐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눈에 좀 갔던 게 여기 아래 보시면은 위대한 미국의 복귀를 위한 힘 뭐 이렇게 적혀 있죠.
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좀 올렸다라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에 투자해라 라고 압력을 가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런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와, 셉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발언을 좀 이어갔죠. 이 상호관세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는데요.
네.
상호관세 좀 더 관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무 상호적이면 그게 사람들한테 너무 힘들 것이다라고 인터뷰를 좀 했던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계속 주장을 해왔던 바가 이제 관세뿐만이 아니라 비관세에 대해서도 상호관세 부과 대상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시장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을 했던 게 비관세는 그러면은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을 거구나라고 좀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백악관이 다시 한번 정정을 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완화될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것도 한번 확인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때려놓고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우선 강하게 얘기하고 계속해서 조금 줄여오는 그런 행보들을 보여왔잖아요.
네.
그래서 상호관세 역시나 많은 분들이 좀 그렇게 예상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런 발언을 좀 이어갔던 모습들도 확인이 됐었고요.
베트남 얘기도 있네요.
네, 그래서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이제 국가들도 여기에 대해서 좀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베트남 역시나 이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를 좀 피하기 위해서 뭐 자동차라던가 가스를 포함해서 이 미국 제품에 대한 관세 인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하. 네. 오. 네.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더티 15, 그러니까 15국에 대해서 오히려 좀 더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부분이 국내에서도 좀 우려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지난해 기준으로 해서 무역수지 적자국 순위를 좀 보니까 우선 1위가 당연히 중국이었고요.
네.
2위가 유럽연합, 그리고 3위가 멕시코, 4위가 베트남이었습니다.
음. 아, 4위가. 네.
생각보다 비중이 굉장히 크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르게 대응에 나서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반면에 캐나다는 조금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좀 더 강하게 나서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마크 카니 총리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그런 발언들을 내세우고 있는데 간밤에 좀 내세운 이야기를 보니까 우리는 All in 캐나다 자동차 네트워크를 좀 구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캐나다 근로자가 생산하는 철강이라던가 알루미늄 이런 주요 광물을 사용을 해서 제조업을 좀 구축을 하겠다.
네. 와우. 음.
자동차 시스템도 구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이전에 좀 올렸던 부분이고요.
그렇겠네요. 네.
그런데 사실 발표하기 전에 이미 뭐 이야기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좀 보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온타리오주의 트럼프라고도 불리는 이 포드 총리 역시도 좀 발언을 올렸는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발표 이후에 좀 이제 X에 이런 글들을 게시를 했습니다.
금방 올라온 거네요, 이거는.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행동에 좀 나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동차 25% 관세는 결국은 이 미국 가정의 비용을 증가시킬 것이다라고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아하. 네.
또 시장에 대해서도 미국 시장 이미 하락세에 있는데 지금 더 많은 혼란과 불확실성 초래하고 있다.
음.
일자리를 위험에 좀 빠뜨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나는 여기 밑에 보시면 카니 총리랑 좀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하면서 좀 단호하고 강하게 결속해야 된다는데 나도 역시나 동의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음.
캐나다 같은 경우는 좀 강대강으로 나서겠다 이런 행보들이 보이죠.
오. 네네.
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 뭐 캐나다의 대응은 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같이 한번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또 이제 관세 이야기 말고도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이 좀 있어서 제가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정리를 해드렸던 게 이제 사법부 그리고 트럼프의 이 갈등에서 미국인 대다수가 좀 연방 이 법원을 지지하고 있다.
음. 판사들을 지지한다는 거잖아요.
네, 82% 정도가 그렇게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전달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미국이 좀 바른 길로 가고 있냐라는 이런 설문조사에 지금 보면은 45% 정도를 좀 기록을 하고 있나 봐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많이 올랐다라고 했는데 이게 좀 반어법 같이 보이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55%로 치면은 바른 길로 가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과반수 이상이 그렇게 보고 있는 거라서 오히려 조금 반어법으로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도 다 체크하고 있다라는 것도 <laughs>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렵습니다.
네, 이런 소식 관세 관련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네. 네.
두 번째는 머스크 관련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머스크 관련해서는 이제 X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일론 머스크가 X를 인수한 지도 꽤 됐잖아요.
네.
근데 이제 처음으로 광고 수익이 성장세를 기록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머스크가 X 인수한 다음에 전부 광고주들이 광고 빼가지고 엄청 힘들어 했었는데, 아, 이게 다시 증가한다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17.5% 올해 좀 성장치 전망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광고 매출 올해 22억 6천만 달러를 좀 기록할 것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
이렇게 좀 긍정적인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 또 사실 이제 최근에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자체는 좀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부분들 스페이스 X라던가 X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기업 가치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네. 네. 아, 오. 네.
그래서 X 역시나 이런 긍정적인 소식이 좀 있었다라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또 X 관련해서 살펴보면은 지금 틱톡이나 링크드인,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이 게시물 올라오는 숫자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이제 사진을 올릴 필요도 없고 잘 거의 텍스트 위주의 게시물들이니까 좀 더 접근성이 쉬운 것도 있겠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수치를 보니까 굉장히 크더라고요.
음. 네. 음. 이거 근데 저 frequency의 대부분은 트럼프 아닙니까?
지금 네. 아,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트루스 소셜에 어쨌든 먼저 올리고 X에 올리고 있는데, 아니면은 일론 머스크가 많이 차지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네. 네.
핑크색 같은 경우는 3분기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네.
이제 녹색 같은 경우는 4분기를 나타내고 있는데, 확실히 인스타그램이라던가 틱톡 대비해서는 확실히 게시물 빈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사실 이런 부분들도 광고에도 이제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하. 알겠습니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보시면 어떨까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그냥 재미삼아 한번 가져와 봤는데 그 테슬라 오너가 이렇게 이거 망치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곡괭이 아니고 곡괭이?
곡괭이?
네.
곡괭이로 이렇게 사이버 트럭을, 예, 그런 영상을 올려서 일론 머스크가 재개시했더라고요.
찍는 거네, 사이버 트럭을 완전히. 네.
그래서 근데 진짜 흠집이 거의 안 나서 네, 좀 놀랐습니다.
스테인레스가 그렇게 강하대요. 원형을 유지하려는 그 힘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같이 한번 재미로 보려 가져봤습니다.
네.
오늘 애프터마켓 이슈-Pick은 아무래도 관세 이야기가 좀 주를 이뤘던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내일 추가적으로 여러 국가에서 대응들을 좀 내놓겠죠. 발언들을 내놓을 테니까 그런 것들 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네. 제가 앞 시간에 전해드렸어야 되는데, 이 트럼프 얘기하느라고 정신없이 시간이 갔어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 영웅문 S샵에 AI 챗봇 키오미 closed beta를 전해드린 적이 있잖아요.
네.
그 closed beta가 잘 마무리가 돼서 내일부터 이제 오픈 베타 서비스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맞아요. 오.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신데 내일부터 한번 사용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아무거나 물어보시면 안 되고요. <laughs> 그냥 막 물어보시면 안 되고 이 유저분들, 그러니까 키움증권 고객분들과 함께 이 AI 챗봇을 좀 잘 성장시켜 보겠습니다.
네.
일종의 보육 과정을 우리 고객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많은 사용해 보시면서 많은 의견 그리고 또 좋은 동력 부탁을 드리고요.
네.
주로 현재까지는 주식보다는 금융상품 위주로 이제 답변을 많이 잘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서 오픈 베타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내 주식 계좌도 좀 키우고 또 우리 챗봇도 같이 키우는 네, 그런 모습이네요.
네. 오, 미리 준비했습니까?
아니, 지금 봤습니다.
대단한데요?
<laughs> 네, 그래서 내일 이제 베타 버전이 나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픈 베타로 이제 내일 아침부터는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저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고요.
사실은 오늘 저녁부터. 네네. 네.
많은 관심 좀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국내 시장은 그러면 어떤 흐름 좀 보일지 맞습니다.
걱정이지만, 네. 네.
박명석의 K픽 통해서 그런 힌트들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